안녕하세요, 부이입니다. 오늘 저희가 가장 핫한 동네 성수동으로 와 있는데요. 저희가 오늘 어디로 가실까요, 피디님?
네, 안녕하세요, V쌤. 오늘 저희는 성수동에 있는 일식집에서 1일 인턴을 해볼 거예요.
일식집이요? <gasps> 재미있는 것 같아요. 한번 가볼까요?
네, 가보시죠.
Let's go! 오늘 일식집 체험하러 와봤는데요. 그럼 어떤 거부터 먼저 시작해야 되나요?
제가 일단 유니폼도 드렸으니까 일식 하기 전에 음식을 할 때는 소매가 묻을 수 있어서 이제 소매를 두 번 정도 편하게 접어주시면 되는데 단이 있어서 거기 맞춰서 두 번 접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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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손 씻고 음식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겠습니다. 네.
일본 요리라고 하면은 손을 쓰는 요리가 많아서 이제 식자재를 만질 때 손을 잘 씻고 해야 됩니다.
네.
저희는 처음에 반찬을 먼저 담아볼 텐데 반찬을 저희가 담궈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네.
반찬을 담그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카즈케라고 해서 일본의 쌀 겹가루라고 해서 현미를 깎으면 나오는 가루가 있는데 반찬을 제가 직접 담궈서 해드리고 있어요. 발효를 한 거다 보니까 거품 같은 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얘도 숨을 쉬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오이를 담궈 놨는데 이렇게 절여지고 있는데 매일 쓸 수 있는 야채를 절이고 있는 거고요.
음. 음.
오이랑 무 그리고 당근 이렇게 세 종류를 제가 반찬으로 담고 있어요.
오.
담는 모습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 똑같이 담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세 개 정도 이렇게 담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기하네요. 네.
담아보시겠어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 되게 잘 담으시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회를 한번 썰어 볼 텐데 제가 한번 다 떠보고 한 장 같이 떠보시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네. 1인당 저희가 5피스 크게 드리고 있어요.
보통 다
제가 4피스를 썰 텐데 한 피스는 같이 썰어 보시는 걸로. 이렇게. 네, 맞습니다. 오, 해보셨어요?
한번 이렇게 아니요? 아까 <laughs>
<laughs> 오, 잘하시는데요? 손 조심하세요.
오, 진짜요? 네.
오,
하고 <gasps>
네, 그렇게 손님한테 나가실 때는 이렇게 양배추 위에 올려서, 네, 올려서 나가고 있어요.
요 위에 올리면 되죠.
사시미를 2점 정도씩. 잘하시는데요?
<laughs> 진짜요?
<laughs> 네, 저희 바쁠 때 주말에 한번 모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네, 채용해 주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드리고 저희가 깨소스 한번 잘 섞어서 가까이 가서 한 스푼 가득.
오, 과감하게 다 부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소스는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와사비는 가락을 이용해서 적정량을 떠서 와사비도 모양을 예쁘게 판처럼 잡아놓고 미소 옆에 이렇게 착 놔둬주시면 됩니다.
예쁘게. 네. 음. 네.
미소 옆에 이 메뉴는 아직은 저희가 매장을 판매하고 있지 않은데 12월 달부터 주류로 함께 같이 즐겨 드실 수 있는 타틀렛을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타틀렛에도 사시미가 들어갑니다.
음. 오.
이거는 제가 빠르게 한번 같이 썰어서 보여드릴게요. 명란은 사용할 만큼만 이렇게 준비를 해서 명란은 토치를 여기 준비해놨는데 토치로 한번 구워 보실래요?
네. 너무 좋아요.
딱딱 누르시면 돼요. 오, 좋아요. 좀 더 가만히 있으면은 네.
오.
이렇게 한번 해주고 꺼볼까요?
어.
꺼보고 살짝 얘를 뒤집어주고 반대쪽 면도 네, 한 번 더.
오. 재밌는데요? <laughs> 네.
이제 그 정도 딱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좋습니다. 재료는 준비가 됐고 소스에 맞춰서 식재료를 준비를 해볼게요. 이제 타틀렛을 조립을 한번 해볼 텐데 이거는 제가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키모를 타틀렛에
음.
아래쪽에 한번 넉넉하게 이렇게 잘 깔아주시고 도미를 타틀렛 안키모 위에 이렇게 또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명란 제가 한번 구워놨죠?
네네.
명란을 이렇게 버무려 놓은 연어도, 명란에는 마요네즈랑 실파가 같이 올라갑니다.
음.
볶은 참깨 한번 갈아서 뿌려주시고 마지막으로 실파
와.
올려주시면은 명란 타틀렛도 완성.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은 손님한테 나갈 때는 이렇게 나갈 수는 없으니까 여기 보시면은 카카오 닙스라고 해서 카카오 닙스를 밑에 깔아주고 그 위에 타틀렛을 예쁘게 3종 세트로 이렇게 올려서 손님들한테는 이렇게 올려드릴 생각입니다. 네. 손님들한테 나갈 때는 상 한 상 차림으로 나가는데 한 상 차림을 제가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네.
반찬, 매실, 그리고 향신료 놔둬놓고 이렇게 해드리면은 밥이 없잖아요.
네.
밥을 여기 미소랑 밥을 준비해 놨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네.
저희가 정량으로 드리기 위해서 밥그릇에 담아서 옮겨서 담고 있는데 밥에 붙을 수 있으니까 물기를 한번 담아두시고 주걱으로 밥을 한 그릇 그릇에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네. 음. 그러면 이렇게 하면 예쁘게 나올 수 있네요.
네, 이렇게 한 그릇 한번 담아 보시겠어요?
네.
그릇을 잡고 그릇 안쪽으로 쇽! 좋아요.
오.
미소를 끓여놨는데 손님한테 나가기 전에는 국물 같은 경우는 온도나 맛을 한번 확인을 하기 위해서 옆에 종지에 한번 해서 확인을 한번 하고 나갑니다.
네. 아.
그릇을 갖다 놓고 밥 위에 뿌려줄 텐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살살살 저희가 먹을 밥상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주류 메뉴를 시작을 하는데 저희가 하수사케로 해서 한 종류만 글라스 사케로 올려드리고 있는데 일본의 마스잔이라고 해서 사케를 넘치게 따라드리는 거는 복을 받으세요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따를 때 잔에 넘치게
오.
이렇게 따라드리는 게 일본의 마스잔의 방식이라고 합니다. 드실 때는 이제 입을 대고 살짝 마신 다음에 히노키 상자예요. 그래서 히노키 상자에 담겨 있는 것도 술에 또 한번 따라서 드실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올려드릴 겁니다. 술이랑 한번 드셔보시죠.
벌써 기대되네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 <laughs> 네, 직접 썰고 소스도 직접 만든 거예요.
맛있어요. 제가 오이시.
<laughs>
첫 번째 질문인데 혹시 어떻게 하다가 가게 오픈하게 됐나요?
제가 지금까지는 항상 다이닝이라고 해서 코스 요리집에서만 항상 일을 해왔었는데 매장을 오픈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새로운 음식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지금은 이렇게 밥이랑 회를 곁들여 드시다가 나중에 육수를 한번 부어드리거든요. 이제 한국에는 이렇게 타이차즈케라고 해서 일본의 도미회를 이렇게 오차즈케로 먹는 방식이 있는데 한국에는 아직은 매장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 매장 스타일로 하는 데는 아직은 저희밖에 없는데 좀 새로운 메뉴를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어서 성수동에 차리게 됐습니다.
이렇게 일식집 영업하려고 하려면 어떤 자격증이나 어떤 조건이 필요한 건가요?
일식 조리기능사 자격증이나 이런 거는 사실 필요 없어요. 일본에서 제가 학교 다니면서 일본에서 딴 일본 자격증은 있는데 영업신고만 잘하면은, 보건증과 영업신고만 잘하면은 매장을 오픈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얼른 와서 한번 드세요. <laughs>
오늘 어떠셨어요, 부인님?
생각보다 재밌지만 그래도 좀 어렵긴 하거든요. 기억해야 할 것도 많고 만들 반찬도 생각보다 많은데 나오는 음식 보니까 좀 뿌듯하고 뭔가 재미있는 것 같아요. 과연 다음 알바 어떤 알바인지 기대해 주세요.